김선호 배우가 이천이십일 년 에이에이 인기상 이관왕을 달성을 했는데, 김선호 배우가 팬들이 뽑는 인기상 부분에서 이관왕 달성한 부분에 대해서 언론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김선호 배우의 이슈가 터진 이후에 분위기는 완전히 반전이 됐지만, 김선호 배우가 인기상에서 이관왕 달성한 것도 중요하지만 언론 매체의 이러한 호의적인 보도가 김선호 배우가 빠른 시간 내에 복귀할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각종 언론 매체에서 김선호 배우가 에이에이에서 인기상 이관왕 달성한 부분에 대해서 흔들림 없는 팬덤이다. 막강한 코어 팬덤을 입증했다. 뜨거운 인기가 굳건하네. 인기상 수상 몰표를 받았다. 인기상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성했다. 이렇게 호의적인 타이틀로 많은 언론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언론에서 사생활 논란에도 타격이 없다. 그리고 팬들도 기대하는 부분과 같이 언론에서도 시상식에 과연 참석할까? 시상식 참여 여부에 관심이 집중된다. 이런 타이틀로 굉장히 많은 언론에서 기사가 이제 보도가 됐습니다. 이 화면은 네이버의 이제 네이버 뉴스 캡처 화면인데, 네이버에 들어가 보시면 김선호 배우의 인기상 이관왕 수상에 대한 굉장히 많은 언론 매체가 보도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각종 언론 매체에서 보도한 내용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언론에서 김선호 배우가 인기상 이관왕 달성한 부분에 대해서 언론 보도를 했고, 그 보도 내용들이 대부분 호의적이었다는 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미 분위기는 완전히 반전됐지만 이렇게 언론이 김선호 배우에 대한 부분을 호의적으로 보도해준다는 부분은 김선호 배우가 자연스럽게 빠르게 복귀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김선호 배우의 현재 입장이고 김선호 배우의 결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런 호의적인 그런 환경을 고려하셔서 빠른 복귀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